예, 전국에서 활동 중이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기도 군포시에서 열심히 활동을 해주실 조직위원장님으로 손순아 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손순아 위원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저 파란천사 경기도 군포 조직위원회 손순아입니다.
음, 음, 음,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요. 그리고 파란천사 여러분들도 저처럼 한 사람 한 사람 좋은 인연으로 만나서 또 좋은 일을 하고자 하여 모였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다들 파란천사에 도움이 되는 모든 을 찾아서 봉사하고 도와줄 수 있는 위원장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여러분 다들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여 파란천사가 이 사회에서 세계로 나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게 여러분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우리 손순아 위원장님 그냥 유창하게 좋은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예, 그래요. 어쨌든 우리 파란천사가 대한민국의 사회복지를 완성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뛰고 있으니까 우리 손순아 위원장님 오늘 의욕을 가지고 이제 우리 군포시 조직을 한번 또 만들어 보시겠다고 마음먹었으니까 한번 열심히 잘 한번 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군포에서 사신 지 얼마나 되셨죠?
30년 됐습니다.
30년. 오, 30년이면 뭐 지역에 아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죠?
<laughs> 나름대로, 예.
<laughs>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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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네. 뭐 또 제가 봤을 때 또 많이 또 군포에도 취약점들이 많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한번 또 열심히 해서 예, 파란천사 역할을 도둑히 해보겠습니다.
음. 아이, 감사합니다.
네. 네.
그렇죠. 군포에 가면서 안산하고 가깝죠, 군포가.
네.
그 외국인들도 많이 있겠어요, 군포에.
네, 지금 중국인들, 외국인들 다양하게 또 주변에 공장이나 이렇게 많기 때문에 많습니다.
예, 음, 네, 음.
네.
그럼 뭐 외국인 노동자들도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네, 이번에도 뭐 수해로 입혀서 많이 또 그 지역이 침수된 그런 것 때문에 또 많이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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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제 뭐 어쨌든 저희 재단에서의 이 취지가 파란천사 운동이 그 지역의 어려운 사람들을 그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돕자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그 돕는 데 필요한 거는 재단에서 지원을 하고 그 역할을 하고자 이제 하는 거니까 어차피 이제 군포시의 각 동마다 그런 어떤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위원장님들 이래 세워주셔서 예, 한 사람이라도 사각지대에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이렇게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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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찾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는 어쨌든 우리 손순아 위원장 믿고 군포는 확실하게 조직 만들어 주실 걸로 믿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손순아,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경기도 군포시 조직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2022년 9월 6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희. 축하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